한국에서 생활 중인 외국인이 올린 치약 사진 한 장에 외국 커뮤니티가 난리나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내용부터 말씀드리면 외국인이 올린 치약 사진은 바로 불닭볶음면 치약입니다. 글쓴이가 올린 사진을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치약 브랜드와 핵불닭 볶음면이 합쳐져 화끈하게 상쾌하다 호치 치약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한국인들도 상품 포장만 보면 우리가 흔히 먹는 고추장이라고 제일 먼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사진 속 치약은 합성사진이나 장난이 아닌 실제로 출시된 치약이라고 합니다. 치약을 뜯어서 사용해보면 실제 모양도 짜먹는 고추장과 흡사하고 치약 색깔마저 새빨간 고추장 색깔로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음식에 넣어 먹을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걱정과는 달리 실제로 불닭 치약은 그렇게 매운맛은 아니라고 합니다. 대신 일반 치약보다는 조금 더 싸한 느낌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반 치약에 비해 불소 함량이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만약 공공 화장실이나 남들이 보는 데서 사용할 경우 주의해야 할 것이라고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치약 색깔이 빨갛기 때문에 양치 중에 마치 입에서 피가 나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에게 불닭 치약이 이만큼 화제를 얻고 있는 이유는 예전부터 한국에만 존재하는 불닭볶음면 열풍이 해외에 불었기 때문입니다. 해외 유명 유튜버들부터 해서 일반 네티즌들까지 한국의 불닭볶음면 먹기에 도전하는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고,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들이 불닭볶음면을 종류대로 사가는 열풍이 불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사소한 음식과 생필품마저 해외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것이 뿌듯하고 신기하기도 한데요. 오늘은 불닭 치약과 관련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약은 웃기기 위한 장난감 선물입니까? 아니면 진짜 사람들이 저 치약을 좋아하기 때문에 실제로 양치질하기 위해서 구입하는 것입니까? 장난하지 말고 사실대로 말해주세요. 이건 매운맛을 원할 때 음식에 넣어 먹는 소스야. 필요한 사람들은 한번 구매해서 먹어봐. 내가 한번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 하지만 뒷일은 책임 못 져. 후추가 들어있는 치약을 본 적이 있는데 이건 또 뭐야? 얼른 써보고 싶은데 아직 나에게는 파마잭스가 남아있어서 이것부터 처리하고 도전해보겠어. 궁금증을 못 버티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과제를 주었어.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빨리 알려줘. 내일 당장 쓰고 후기를 전해줄 수 있어. 양치하다가 응급실에 실려가는 거 아닐까 몰라. 불닭볶음면을 처음 먹어보는 그날 하루 종일 화장실에 있었어. 근데도 계속 먹게 되더라고. 이 치약도 중독될까봐 무서워. 불닭볶음면을 먹고 저 치약으로 양치를 하면 내 혀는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 치약 포장 그림 자체가 공포를 조성하고 있어. 아마도 사람들에게 자신 있으면 써보라고 도발하는 것 같아.
이 치약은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이 사갈 것 같다. 당연히 치약이 매우면 안 되겠지만 써봤는데 막상 그렇게 맵지 않다면 나는 조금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도대체 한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걸까? 정말 이런 상품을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해. 물론 부정적인 뜻은 아니야. 그들의 아이디어를 칭찬하는 거야. 이 치약을 기획한 직원이 처음 회사의 아이디어를 제시했을 때 과연 혼났을까? 칭찬을 받았을까? 아니면 아무한테도 혼날 일이 없는 사장이 직접 만든 건가? 세상에 치약은 많은데 굳이 도전해보고 싶지는 않아. 그래도 혹시나 사람들이 오해해서 음식에 짜먹지 않도록 확실하게 경고 문구를 넣어놨으면 좋겠어. 이상으로 해외에 올라온 한국 불닭볶음면 치약과 관련된 반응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지만 한국 분들도 고추장과 헷갈려서 짜먹는 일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